에코백스 X1 옴니. 청소에 지친 당신을 위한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 물걸레 자동 세척은 기본, 냄새와 세균 걱정 없는 물걸레 자동 열풍 건조 기능까지 지속적으로 물을 보충해 주어 청소가 끝날 때까지 물걸레를 항상 촉촉하게, 먼지통을 빠르고 간편하게 비워주는 옴니듀얼 스테이션. 눈보다 정확한 디도프 센서 3.0과 인공지능 카메라 센서로 물체를 정확하게, 숨어있는 먼지를 싹 흡입해주는 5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분당 180회 초고속 회전하는 빡빡이 회전 물걸레로 물청소까지 완벽하게. 오케이 이코, 청소를 지시할 수 있는 AI 음성 비서까지. 이 모든 게 가능한 자동화 청소의 시작. 에코백스 X1 옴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